산신이 오지 않았나. 산신하고 할머니 조상신이 왔지 않았나. 그 김고은 배우가 사용했던 그 칼은 신칼이죠. 그러한, 그렇죠.
써는 칼은 아니군요.
물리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칼이 아니고, 이게 바친다는 것은 신에게 올리는 것이.
아하. 신에게 올린다는 뜻. 아하. 파묘가 흥행을 하면서 지금 팔백육십오만 정도 된 것 같은데 서울에서 거의 유일한 신당이자 샤머니즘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에 관장님을 저희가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관장님 저희 소개 좀.
샤머니즘 박물관 관장 양종승입니다. 우리나라 굿을 연구하는 사람이고, 또 이 금성당 내에 샤머니즘 박물관을 건립을 해서 유물을 전시를 해놓고 있고요.
무, 무구가 많더라고요.
네, 이제 무구도 많고 무신도도 많고 뭐 또 이렇게 신복도 많고, 이 굿 의례에서 사용하는 모든 어, 유물들은 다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 박물관은 일반 시민들하고 이 샤만 유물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과 만나게 되는가, 그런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고, 우리 어떤 신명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잘 다듬어서 긍정적으로 어, 세계화시키는데, 우리가 세계로 나가는데 활용할 수 있는 자료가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해서 어, 박물관도 건립이 되고 제가 지금까지 이 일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박사님에 대해서 기사를 좀 많이 찾아봤는데 무당하고, 그러니까 무당이신 분들하고 같이 살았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무슨 얘기예요?
이제 그걸 본격적으로 연구를 하려면은 무당 집에서 기거를 하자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칠십 년대 어, 후반부터 서울 상도동에 있는 대무당 우옥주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황해도 옹진에서 오신 분인데 천구백이십 년생이고 만신이죠.
만신이신
이제 그분 남편이 박동신 선생님이 바로 저 스승이에요. 그분 밑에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공부를 했죠. 정식으로 무당으로 입문하기 위해서는 내림굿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과정은 저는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무당으로서 업을 한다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내가 그 집에 기거를 하면서 굿을 배우게 됐고 그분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보다 더 심층적으로 내가 접근한 것이지.
무당은 아니시지만 무당 가장 옆에서 학문적으로 그걸 연구하신 분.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찾아왔는데,
여기가 금성당인데 이, 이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사월 이십칠일 날 여기서 당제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누구나 보러 올 수 있나요?
누구나 보러 올 수 있어요. 그때 오시면은 제대로 된 굿을 봅니다. 완전히 정통한 굿을 하는 거니까.
서울에서 굿보기 쉽지 않은데요.
예, 예. 여기에 모셔져 있는 주신이 금성대왕이에요.
금성대왕.
금성대왕은 전라남도 나주가 옛 지명이 금성입니다. 그 나주에 가면은 금성산이라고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거기 금성산에 모셔졌던 산신을 고려 이십오 대 왕 충렬왕 때 정령공으로 봉홍을 한 거예요. 신을 이제 그 산신을 신을, 신을 모신 거지, 국가에서.
신에게 호칭을 드린 거네요.
신에게 호칭을 드리는 거죠. 옛날에는 다 그렇게 했어요. 금성산에 모셔져 있던 금성산신을 금성대왕으로 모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금성대왕 신앙이 시작이 된 건데, 그게 고려시대 때잖아요. 우리나라 전국 가면은 당들이 많아요. 뭐 선앙당이다, 산신당이다. 그거는 다 지역민들이 출연해가지고 세운 당이고, 나라에서 재정적으로 지원을 해서 지어진 당은 지금 다 없어지고, 여기하고 지금 국사당이 남아있어요. 경제개발, 뭐 산업화 해가지고 다 없앴잖아요. 이분이 금성대왕이에요.
네. 가운데 이제 말 타고 계신 분이 금성대왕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하. 이게 고려시대부터 이제 굉장히 기려졌던 신이라고 하시면 사실 우리나라에는 신이 되게 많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분, 그러니까 금성대왕이라는 건 사실 그렇게까지 안 알려지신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는.
음.
근데
근데 이제 서울 무과에도 나오고, 음. 그다음에 서울굿 안진청배를 할 때 굿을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이 이 금성당에 어, 이 신령님이 나와요.
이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laughs> 무당이 궁에 들어왔다 그러면 아니 그러면 삿된 것을 데리고 들어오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게 뭔고? 신당이 아닌고?
그러면서도 이 무속신앙을 버리지는 못했잖아요. 그 조선시대 때도 그런 금성대왕을 남모르게 굉장히 궁에서도 굉장히 숭상하고 이랬던 거라는 거죠.
음. 그렇죠. 아녀자들이 궁, 궁에 이제 관련돼 있는 여러 이제 어, 여성분들이 많이 이제 그걸 선호했죠. 그럼 유교에서는 조상신 외에 모든 신은 다 배척을 했어요. 그러면 조상은 신이 있다, 조상은 모신다 하고 이게 상당히 뭐라 할까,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지. 어, 상당히 그 뭐 앞뒤 안 맞는 모순적인 어? 그러한 어, 상황 속에서 어, 이 무속신앙이 이제 어, 발전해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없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민중들 사이에서 민중을 대변하는 거, 아픔을 대변하고 슬픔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예나 지금이나 자기 어떤 어, 현세적 길복을 추구하는 게 우리 신앙의 어떤 중요한 가치잖아요. 근데 이 무속신앙을 그걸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무속신앙에서도 가장 앞에 불릴 만큼 좀 중요하게 언급되는 신이시고 파묘라는 영화를 저희가 이제 보고 인터뷰를 요청드린 건데 화림이라는 분이 굿을 하면서 이렇게 신이 내려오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어떤 신이 내려온 거예요?
자기가 모시고 있는 몸주신이 있어요.
그쵸. 할머니로 분해지는 그 신.
뭐, 어, 할머니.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조상신이잖아요. 할머니 신뿐만 아니라 지금 이야기하는 여러 신들을 그 양반은 신을 모시는 이상 다 모셔야 돼요.
그러니까 패키지로 모두 가, 데리고 <laughs> 계신 거군요.
다 그렇죠. 그렇지만 자기가 그 영을 활용할 때는 불러서 이제 그 영하고 소통이 될 수 있는 그 신을 이제 자기가 어, 내세워 놓고 구슬하는 거죠.
음. 근데 대살굿에서는 보통 어떤 신이 오시는 거예요? 그것도 좀 안 정해져 있나요?
내가 봤을 때는 산신이 오지 않았나. 산신하고 할머니 조상신이 왔지 않았나.
음. 그 당시에 이제 가장 강한 신이 와서 확인을 해준 거군요.
음, 이제 대살굿이라는 용어는 그 영화에 나왔지만 그걸 뭐냐면 대수대명이라는 거예요.
원래 대수대명 굿 이렇게 부르나요?
아니, 그런 용어는 안 써요.
아, 그냥 대수대명?
이제 뭐 운흥굿, 타살굿 그런 용어가 있어요. 자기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대신해서 다른 생명을 죽이는 거죠.
돼지가 거기서는.
그게 돼지지 주로. 뭐 돼지라든지 닭이라든지 뭐 이제 소라든지.
아, 닭이라든지, 음.
그, 그때 이제 보니까 어, 그, 어, 이거 삼지창이라고 하는 건데 이 중요한 무구예요.
요런 데다 꽂아서, 예. 예.
구, 구슬할 때 이게 삼지창인데 해, 달, 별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음. 오.
이게 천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소나 돼지나 닭을 꽂아서 신에게 바치는데 그걸 이게 바친다는 것은
신에게 올린다는 뜻.
신에게 올리는 거지.
아하.
그래서 제대로 딱 스-, 꽂으자마자 딱 섰을 때 안, 안, 어, 넘어지고 딱 쓰, 딱 쓰면은 흡족하게 받다고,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신이 안 오셔서 안 쓰나 봐. <laughs> 예. 그럼 여기 금성당에서 주로 굿을 하시던 무당분들은 어떤 분이셨나요?
내노라 하는 그 큰 무당들이 와서 굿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섣부른 무당이 와서는 굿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장안에 유명한 대무당만 오게 돼 있어요.
음.
유득이라고 유명한 만신이 있었어요.
음.
박종복 씨라고 숭인동 대전마라는 분이 계셔요.
어.
박성기라고 있었어요. 중국 사신장군 모셨던 분, 분이 이제 무학재 사셨는데 그, 그분도 와서 하셨고, 나라무당이라고 흔히 하는데 사월 이십칠일 날도 이제 서울 구세 인간문화재 때 한 분이 계세요.
음. 요. 네.
이상순 선생님, 그분이 오셔요.
네. 와.
어, 나라굿이기 때문에 두 시간 동안 그 성주 무가를 쭉 다 구현할 줄 알아야 되고, 뭐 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그 하는 사람이 몇 명 안 남았어요.
여기가 기가 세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의미적으로 좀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아, 기도셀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국태민안을 축원해야 되고, 과정이 길기 때문에 그 사서들도 다 외워야 되고, 그래서 웬만한 무당들은 여기서 버텨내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음. 다 외워야 되고. 음. 근데 여기가 명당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금성당이 있는 곳이 명당 맞나요?
음. 명당이죠. 경복궁이죠. 그러니까 뭐 경복궁만 아니라 조선 궁궐이 많았는데 거기서 평생 봉제가다가 돌아가신 궁녀들, 내관, 또 역관 이런 분들이 다 여기 묻혀 있어요.
음. 네. 아, 아, 그분들이 명당을 찾아서 여기에 돌아가셨군요.
그럼요. 그래서 그걸 묻히기 전에 여기서 다 당제를 지낸 거야.
<laughs>
천도제를 다 한 거죠.
선생님, 근데 여기 보면 김고은 배우가 이제 그 화림역으로 나왔을 때 있던 칼이 저기 있다고 그러던데 그 칼이 그 진짜 그 굿에서 쓰는 그 칼인가요?
네. 네. 음. 그럼요. 그걸 이제 신칼이라 그래요.
아, 신칼.
칼도 종류가 많아요. 뭐 대신칼, 장군칼, 군웅칼.
아,
그 김고은 배우가 사용했던 그 칼은 신칼이죠.
신칼.
그렇죠. 어, 칼은 칼이지만은 어, 이게 물리적으로, 어, 그러한, 그렇죠.
음. 써는 칼은 아니군요.
물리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칼이 아니고 의례에서 쓰는 칼인데, 의례에서 칼을 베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로운 기운과 해로운 기운을 분리하는 거죠.
아하. 네. 근,
그래서 칼을 많이 사용하죠. 여기 보세요.
저희 근데 그 영화에서 보면요, 선생님. 그걸 막 허벅지에다가 이렇게 막 하고 목에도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럼 날이 없는 거를 있어요?
음, 날이 있어요. 입에다가 넣어가지고도 돌리기도 하고, 또 칼 위에 가서 올라가서 막 춤을 추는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그 작두 타고.
작두나. 네.
그걸 이제 뭘 표시하느냐면 자기가 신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신이 들어오면은 이제 신에 의해서 그런 영에 의해서 힘이 작동하잖아요.
네. 음. 음.
또 하나는 뭐냐면 신이 자기 몸속으로 들어왔다, 들어오는 과정, 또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증명하는 하나의 과정이군요.
그럼요.
아. 사실 그 영화가 이제 스포가 될 수 있지만 마지막에 보면 이제 최민식 배우가 뭐 우리나라를 목과 수고, 일본을 금이고 화다 이렇게 하면서 그 일본 장수를 어, 내가 물이 묻은 나무로 그거를 해치우면 너가 없어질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가 나와요. 근데 그게 나라별 오행이라는 게 있는 건가요?
그게 <laughs> 이제 하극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오행의 상극에 해당되는 겁니다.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목은 뭐 이제 그런 어떤 초원, 숲속, 막 계속 이제 베어도 베어도 자라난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그 나무가 자랄 때는 뭐가 필요합니까?
음. 음, 음. 네. 물이 필요하죠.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목수.
그러니까 이제 목수, 그것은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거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작, 감독의 의도가 있는 거죠.
음.
이게 상당히 내가 봤을 때는 파묘가 내셔널리즘과 연관돼 있다.
아. 아. 애국심에 약간 강, 방점을 둔 영화일 것이다.
그렇죠.
허브솔트는 <laughs> 효과가 없을까요?
왜 효과 있어요?
효과 있어요?
지금 요즘 신령은 양주도 잘 마시고요, 케이크도 좋아하고 안 가립니다.
네. 오. 안 가리는군요, 요즘 신분들을.